안녕하세요. 기상청 내일 날씨 예보분석관 김성수입니다. 내일 날씨 예보 이슈는 안개와 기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전까지 중부 서해안과 경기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그럼 내일 날씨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개 전망입니다. 내일 새벽 서해상에 상대적으로 차가운 해수면 위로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들면서 서해상을 중심으로 바다 안개가 짙게 끼겠고 특히 섬 지역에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바람을 따라 바다 안개가 해안으로 유입되거나 내륙에서 맑은 날씨에 지표면 복사냉각에 의한 역전층에서도 안개가 끼겠는데요. 중부 서해안과 경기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중부 내륙과 전라권, 경북권 내륙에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짙은 안개가 끼는 일부 지역에서는 이슬비가 내리고 지면기온이 낮은 곳에서는 도로 살얼음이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안개로 인해 가시거리가 짧아지겠으니 해상안전사고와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셔야겠고요. 항공이나 해상교통 이용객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기온 전망입니다. 내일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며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밤에 중부지방부터 차차 흐려지겠는데요. 맑은 날씨에 일사가 더해져 낮 동안 기온이 오르고 밤에는 복사냉각에 의해 기온이 떨어지면서 아침 최저기온은 0에서 9도, 낮 최고기온은 16에서 24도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이상 크겠고 특히 충북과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20도 이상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일부 내륙에는 0도 가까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시고 강원 북부 내륙 및 산지에는 눈이 쌓여 있는 가운데 빙판길과 도로 살얼음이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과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